이런 데 죽어가지고 여기 좀 되긴 돼야 되겠다.
응. 그러니까 높이가.
바닥은 그대로 붙이더라도 옆에는 좀 돼야 될 것 같아. 180 정도 나오려고 해. 침상에. 화장실 여기 그렇게 좁잖아? 그러면 딱 충분한 거야. 좋아.
750을 제하는 거야.
750은 넘어.
아, 그냥.
여기로 재야 하는 거 아니야? 너는 진짜 널널할 거야.
왜 놀러래?
아, 여보 여기까지야.
아, <laughs> 그치.
널 죽이려고 하네.
널널한데?
그렇지. 아, 이거 충분하다. 제가 생각한 거 이제 와이프랑 좀 얘기를 해봤는데 고정식 변기가 들어갈 거예요. 공간 최대한 줄이려고 이런 데를 커팅을 했어요. 이제 마스킹 테이프로 어떻게 할지 좀 구상을 했는데 일단 이 화장실 바로 앞쪽 이쪽이 전기실이 들어가서 전기 설비들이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온수기 10리터짜리 들어가고 그 다음에 물통 80리터짜리를 이쪽에 넣을 겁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테이블로 쓰다가 테이블이 이제 침상으로 변하는 형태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정확하게 구상은 아직 안 해봤는데 그렇게 쓰려고 하고요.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 자리고요. 냉장고 높게 놓고 그 다음 밑에는 수납으로 쓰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아래쪽은 이제 싱크대랑 물통 같은 거 들어가고 뒤쪽은 이제 다 수납이에요. 저희 이제 둘이 얘기가 돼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조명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아, 이거 천장도 이제 맥스팬 이거 뚜껑이랑 환풍기 저 뚜껑까지 다 씌우고 조명들도 이제 다 달았어요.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 이쪽 벽면은 자작나무 합판 4T짜리로 마감했습니다. 이쪽 벽면에는 스위치가 직접 들어갈 거라서 15T로 해보려고 해요. 아, 하나 끝났어.
밥 해줄까?
밥 좀 먹고 이제 여기 쳐야겠다.
화장실 공간이에요. 이제 여기 문을 만들 거고요. 옆에 벽도 세워야 돼요.
빨리 돼. 아, 기분 힘들겠군. 위에가 안 맞네.
그러니까 거기.
이거 날릴까? 어차피 여기까지인데?
어. 날려, 날려.
여기.
됐다. 안 되는데요?
일단 가벽을 세워가지고 사이즈 한번 맞춰봤고요. 화장실 밑에를 깔려고 하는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레벨이 안 맞아가지고 일반 합판으로 좀 잘라봤습니다. 레벨 맞추려고. 계속 작업해 보겠습니다. 이게 시행착오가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을 계속 찍을 순 없어가지고 그 중간중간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수로 구멍 뚫었고요. 이쪽은 세면대 구멍 뚫어 놓으려고요. 곧 막아야 돼서 해보겠습니다.
잘 뚫었지요.
그대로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번에는 이쪽 벽면 자작나무로 마감하고, 이 화장실도 지금 배수로랑 구멍을 뚫어 놨어요. 그리고 이쪽은 세면대에서 이렇게 해서 나갈 부분이거든요. 이쪽도 구멍 뚫어 놓고, 이 화장실 바닥 FRP는 밑에 합판을 좀 대가지고 뜨는 부분들 좀 다 레벨 맞춰 놨습니다. 이쪽 화장실 벽면 세워가지고 앵글로 다 고정시켜 놨어요. 이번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